살고 싶어요. 아이와 함께 살고 싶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천구백칠십 년에는 총 여덟 번에 걸쳐 열네 명의 사형수에 대한 사형 집행이 있었는데 단순 살인죄로 집행된 사형수는 한 명이었습니다. 그 한 명으로 보이는 사형수가 오늘의 주인공 박순희입니다. 수십 년 동안 사형수와 재소자를 위한 교화활동에 매진한 삼중스님의 젊은 시절 어느 날 한 여자 재소자를 면담하게 됩니다. 얼굴에 온통 기미가 낀 사십 대 초반의 그녀는 고민 가득한 모습으로 면담 장소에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스님, 죄 많은 제가 무슨 변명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죄인의 말이라도 정녕 들어주시는 건가요? 주변으로부터 활달하고 세련되었다는 말을 듣던 저는 스물두 살 때 영어교사인 남편을 만나 결혼하였습니다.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 주었던 남편은 유력자들의 자녀들로 구성된 대입 그룹 지도를 맡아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의 매일은 행복한 나날의 연속이었답니다. 그런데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라고 서로를 위로하며 지냈는데 그렇게 이십 년이라는 세월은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성녀라고 하더군요. 대를 이어야 하는 남편은 결국 낙담한 모습을 감추지 못하였습니다. 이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저는 결단을 내려야 했죠. 남편에게 밖에서 아이를 낳아오라고 하였습니다. 설마 했는데 남편이 만난 젊은 여자는 정말 아이를 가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올 것이 왔답니다. 남편은 저에게 이혼을 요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아이를 낳아서 데려오세요. 제가 평생 잘 키워드릴게요.
그리고 그 여자를 나에게 소개하세요. 제가 잘 설득해 볼게요. 그러나 남편은 그 여자와 아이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다, 다른 방법이 없다는 소리만 되풀이하였습니다. 뭐가 어쩔 수 없어요? 왜 어쩔 수 없는 건데요? 무슨 말을 좀 해봐요. 왜 다른 방법이 없어? 여보, 주스 마실래요? 저는 남편을 독살한 죄로 구속되었습니다. 그런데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녀는 구치소에 들어와 생활하면서 비로소 남편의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임신 여부를 스스로 인지할 수 있는 기간과 일반적인 구속재판 기간을 고려할 때 그녀는 재판 갖는 과정에서 임신 사실을 알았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필연적으로 재판부 역시 그녀가 임산부임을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재판 결과는 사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삼중스님의 책에 나온 그녀의 스토리입니다. 미처 다 다루지 못한 범행과 관련된 이야기가 더 있는 것일까요? 혹시 그녀에게 다소 유리한 내용만 기술된 것일까요? 여러분은 재판 결과에 대하여 어떤 의견이신가요? 재판 결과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지금부터 우리는 그녀보다 칠 년 전에 있었던 유사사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십일 서울 대방동에서 이십사 세 박난실이 내연남 이십구 세 신사윤 등과 공모하여 남편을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약 육 개월 뒤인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 십팔일 서울 형사지방법원에서 판결이 선고됩니다. 재판부는 아내 박난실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면서 주범 박난실은 그 죄질이 악랄하여 사형을 언도해야 마땅하나 옥중에서 낳은 어린아이의 생명마저 빼앗는 결과가 되므로 어린 생명을 구하기 위해 죽음만은 면해주는 것이다 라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다음날 기사의 제목은 온정의 무기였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경우 주범은 마땅히 사형에 처해지고 옥중 아이를 낳았다는 이유로 무기징역이 선고되면 온정과 관대함으로 평가받던 것이 반세기 전 우리 법정의 풍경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우리 사건으로 돌아와 결과적으로 박순희는 성녀가 아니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아이를 간절히 원했던 그녀는 마흔두 살이 되어서야 그것도 옥중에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삼칠일을 넘기자 그녀는 아기를 보육원으로 보내야 했습니다. 아이를 낳으며 진한 눈물을 터뜨린 그녀는 아이와 헤어지며 또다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아이가 철이 들어 엄마를 찾으면 내가 제 아버지를 죽인 사형수였다는 이야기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녀에게도 혈육이 있었을 것이고 살해당한 남편도 혈육이 있었을 것인데 아이가 보육원으로 보내진 것으로 보아 그들 모두 아이 양육을 거부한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혹시 남편의 혈육들은 그 아기가 남편의 아이가 아니라고 생각한 것은 아닐까요? 역시 추측입니다. 어쨌든 그녀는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몸임을 스스로 증명하였고 남편 역시 밖에서 아기를 낳았으니 결국 그들 사이에 이십 년간 아이가 생기지 않았던 것은 정말 지독한 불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혹시... 결국 그녀에게도 최후의 날이 도래하였습니다.
살고 싶어요. 아이와 함께 살고 싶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엄마는 너를 끔찍히 사랑했노라고 전해주세요. <laughs> 불쌍한 우리 아기랑 영원히 살고 싶은데. <laughs>
그녀는 최후의 집행 순간까지도 울부짖었고 그 절규는 그녀의 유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형 집행이 실시되었습니다. 한편 그녀의 기구한 스토리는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십칠일 엠비씨 드라마 수사반장에서 방영되었습니다.